코로나십구의 공기 감염 가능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코로나십구가.
하루 신규 사례가 심상치 않습니다.
네, 코로나십구의 가파른 확산세가 계속되면서 전 세계 대유행 이후 가장 많은.
세계적 코로나십구는.
지난 칠월 이십오일이었죠. 그때 포털 사이트에 급상승 검색어로 보잉 칠삼칠 관련 기사가 보도됐었는데요. 그때 타이틀만 보고 자세한 내용을 보기 전에는 와, 큰일 났다 싶었습니다. 항공업계가 안 그래도 좋지 않은데 상황이 더 악화되는 것은 아닌가 싶었죠. 하지만 내용을 자세히 확인해 보니까 그 정도로 걱정할 만한 일이라고 보긴 어려웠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비행기 결함의 원인이었다 라고 볼 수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왜 코로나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는지는 영상의 후반부에 나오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번 보도 내용의 배경이 된 자료를 찾아서 어떤 게 근본적인 원인이었고 국가적인 차원에서 어떤 조치가 취해졌는지 관련 자료를 찾아보면서 좀 자세히 알아볼 생각인데요. 우리나라 국토교통부 설명자료와 미국 에프에이에이에서 긴급으로 발행한 AD 원문을 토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국토교통부 관련 자료입니다. 관련 보도 내용에 따르면 미국 보잉사에서 제작한 칠삼칠 항공기 기종이 비행 중 엔진이 꺼지는 사고가 발생했다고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인에 의해서 에프에이에이가 전세계 항공사들에게 엔진 긴급 점검을 위한 에이디를 발행했다고 했습니다. 우선 여기서 말하는 에프에이에이는 미 연방항공청입니다. 미국의 교통부 산하에 있는 항공 관련 정부 기관이고요. 에이디는
Airworthiness Directive.
의 약자인데요. 가망성 개선 지시라고 풀이됩니다. 한국말인데 좀 어렵죠? 뒤에 개선 지시는 개선하라는 명령인데 가망성이란 말은 좀 생소합니다. 가망성은 간단히 말해서 항공기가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운항할 수 있는 성능을 말합니다. 즉 에이디는 항공기 운항에 영향을 미치는 불안전한 요소가 이미 존재하거나 앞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니 조치를 취하라는 지시인 겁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정리하면 미국에서 발생한 엔진 정지 사건에 의해서 에프에이에이가 에이디를 발행했고, 이에 따라서 국토교통부도 국내 칠삼칠 항공기 운영자들에게 에이디를 발행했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아래 내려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엔진 부품은 뭘까요? 저도 사실 잘 몰라서 한번 공부할 겸 찾아봤는데 정식 명칭은 엔진 bleed air 오 단계 체크 밸브입니다. 이 밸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자면 우선 bleed air는 엔진에서 생성되는 압축 공기를 의미합니다. Bleed air는 항공기 엔진뿐만 아니라 지상장비 에이피유에서도 만들어지는데 이 공기는 항공기의 다양한 계통에서 사용됩니다.
엔진 시동, 항공기 날개나 엔진의 nose cowl이라고 불리는 이 부분에 얼음이 생기는 걸 방지하기도 하고 객실의 공기 공급, 항공기 물탱크와 유압유 탱크의 압력을 가하는 데 사용됩니다. 다음으로 오 단계는 엔진의 구조적인 부분을 보면서 설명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칠삼칠의 엔진은 팬과 연소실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중 에이치피씨라는 부분은 총 아홉 개의 단계로 나눠져 있고 이 부분 중 오 단계와 구 단계에서 앞서 설명드린 bleed air가 공급됩니다. 따라서 오 단계는 구 단계와 함께 bleed air를 공급하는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체크 밸브는 여러 공업 분야에서 사용되는 밸브인데 유체가 한쪽 방향으로만 갈 수 있도록 하는 밸브입니다. 따라서 엔진 bleed air 오 단계 체크 밸브는 특정한 조건이 충족되면 밸브를 열어서 오 단계 bleed air가 계통으로 공급될 수 있게 하는 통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문제가 됐던 항공기의 부품까지 알아봤습니다. 추가적으로 에프에이에이에서 발행한 에이디를 좀 더 살펴볼 텐데요. 이 자료는 누구나 열람이 가능하도록 FAA 홈페이지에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관련 자료가 궁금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고요. 이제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도대체 왜 코로나가 관련이 있는 건지 확인을 해볼게요. 맨 위부터 살펴보자면 발행 날짜가 적혀있고 에프에이에이에서 긴급 에이디를 칠삼칠 삼백부터 구백 이알까지의 기종을 보유하고 있는 소유자 또는 운영자들에게 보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삼백부터 오백까지는 칠삼칠의 클래식 기종으로 분류하고 육백부터 구백 이알까지는 칠삼칠 엔지 기종으로 분류하는데요. 우리나라 항공사들이 운영하고 있는 칠삼칠 기종은 전부 칠삼칠 엔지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번 사건의 원인이 코로나와 연관되어 있다는 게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요약하자면 이겁니다. Storage 되어 있는 항공기의 엔진 bleed air 오 단계 체크 밸브 내부 파트에 부식이 생겼고 밸브가 열린 상태에서 그 부식으로 인해 고착된 게 원인인 것으로 추측된다. 그래서 엔진 정지 사건이 네 건 보고되었고 이를 해결하지 않으면 이 결함으로 인해 항공기가 불시착할 가능성이 있다. 정말 간단하게 요약해봤는데 여기서 storage가 코로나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저장, 보관 이런 뜻인데 현재 인천공항만 해도 코로나 때문에 수많은 항공기들이 운항을 하지 못하고 storage 되어 있습니다. 장기간 운항을 하지 못하니까 항공기를 안전하게 보관해두는 작업인데요. 이번에 문제가 된 부품처럼 부식이 생길 수도 있고 항공기에 이물질이 들어갈 수도 있고 뭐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결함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정비사들이 항공기 storage라는 보관 작업을 수행합니다.
예를 들어서 엔진에 제습제를 넣고 커버를 씌워서 부식을 방지한다든지, 항공기 외부의 각종 흡배기구를 막는다든지, 일정 주기마다 엔진 시동도 걸어주고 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 storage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에프에이에이에서는 이런 원인들에 의해서 발생한 불완전한 요소가 같은 형식의 설계로 제작된 다른 항공기들에게 이미 발생했거나 앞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번 에이디를 발행했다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이번 에프에이에이에서 요구하는 사항은 문제가 됐던 부품을 검사하고 검사 결과가 좋지 않으면 부품을 교체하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내용들은 생략을 하고요. 적용 범위를 칠 일 이상 비행하지 않는 항공기를 storage 상태로 간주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칠 일 이상 비행하지 않은 항공기 모두를 점검해야 하고, 추가적으로 storage 상태에서 운항 재개 후에 비행 횟수가 십 회 이하인 항공기에 대해서도 점검해야 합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점검하라는 거냐 하실 수 있는데 그 내용들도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살펴보기엔 너무 내용이 길어서 혹시나 번역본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메일 주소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뉴스가 보도된 지는 시간이 좀 지났지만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부족하거나 잘못된 부분에 대해선 댓글로 피드백 남겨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